부처님의 말씀 5가지. 첫째, 짜증을 없애려 하지 말고 먼저 알아차려라. 마음이 괜히 거칠어지는 날, 우리는 그 감정을 부끄러워하며 숨기려 한다. 그러나 부처님은 괴로움을 밀어내지 말고 먼저 바라보라 하셨다. 지금 내 마음에 짜증이 있음을 인정하는 순간 그 감정은 더 이상 싸울 상대를 찾지 못한다. 알아차림은 짜증을 키우지 않고 조용히 약해지게 만든다. 둘째, 말로 풀려 하지 말고 잠시 침묵하라. 짜증이 올라온 상태에서 내뱉은 말은 결국 다시 내 마음을 찌르는 화살이 된다. 부처님은 침묵을 가장 깊은 지혜라 하셨다. 말하지 않으면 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지키는 선택이다. 조용히 입을 다무는 순간 상황은 더 이상 커지지 않는다. 셋째, 사람과 세상에 대한 기대를 내려놓아라. 이 나이쯤 되면 이럴 줄 알았다는 마음, 가족이라면 이 정도는 알아줄 거라는 기대가 어긋날 때 짜증은 깊은 서운함으로 변한다. 부처님은 기대를 내려놓는 것이 곧 자유라 하셨다. 기대가 줄어들면 마음도 가벼워진다. 넷째, 과거나 미래가 아닌 지금으로 돌아와라. 짜증은 대부분 지나간 일에 머물거나 아직 오지 않은 일을 앞당길 때 생긴다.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이 순간, 발이 땅에 닿아 있는 이 순간으로 돌아와라. 지금 이 자리에는 대부분 괴로움이 없다. 다섯째, 자신에게 가장 먼저 자비를 베풀어라. 오늘 마음이 거칠어도 괜찮다. 그만큼 참고 살아왔고 애써 버텨왔기 때문이다. 부처님은 자신에게 자비롭지 못한 사람은 평온에 머물 수 없다고 하셨다. 스스로를 나무라지 말고 오늘은 쉬어도 된다고 허락하라. 화살표 끝에 제목글 클릭하시면 전체 영상으로 말씀 시청 가능합니다. 말씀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